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찬미를 드립니다.
또한 주님의 나라가 지금과 같이 영원토록 찬미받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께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소원을 다하시고 은밀한 것이라도 주 모르시는 바 없사오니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우리 마음의 온갖 생각을 정결케 하사 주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공경하여 찬송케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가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나님 하늘의 임금이여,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여, 주를 경배하오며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광을 찬미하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성부의 아들이여, 주 하나님 하느님의 어린 양이여, 세상 죄를 없애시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성부의 영광 안에 성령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고 홀로 높으시도다. 아멘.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자와 함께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날은 모든 민족과 나라에 약속하신 성령의 은사를 주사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비오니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이 은사를 널리 펴시어 주의 복음이 세상 끝까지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사시며 다스리시는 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 감사 성찬 예배로 드려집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 때에 많은 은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신앙생활은 어쩌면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배하는 삶의 연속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구약의 많은 성도들은 초림의 예수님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배하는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또한 신약의 신자들은 재림의 주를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였고, 또 오늘 우리는 그 신앙생활을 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력에 보면 그 교회력이 1년 동안 되어진 것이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교회력에 맞추어서 우리 성공회 신자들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성탄 4주 전인 대림절을 시작으로 교회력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림절을 시작으로 4주 동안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 성탄절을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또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또 Ash Wednesday라고 하는 재의 수요일을 통해서 40일 동안 부활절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신앙을 성찰하고 우리 마음을 비우고 부활의 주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40일 동안 부활절을 준비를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로 지켜집니다. 이 성령 강림 주일도 우리는 지난 50일 동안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 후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그분의 영인 성령이 강림을 준비하는 시간들을 보내셨고, 그리고 40일이 된 후 예수님은 승천해서 하늘로 오르셨고, 그리고 승천 후 10일 후가 되어진 50일째 되는 날, 오늘 이 아침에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강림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 강림하셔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게 되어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늘 준비하고 기다리고 예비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는 신자들에게 어김없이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셨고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다리고 준비하고 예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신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성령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쩌면 신약시대 사람들보다 지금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가 더 신앙생활하기 어렵고 예수님 믿기 어렵고 또 구별된 삶을 살기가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첫 번째, 왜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할까요? 우리는 거룩한 삶을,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서 15절을 보니까 여러분이 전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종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행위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베드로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혼탁한 세상이 되어집니다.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악한 세상이 되어집니다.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그리스도와 신앙생활하기에 어려운 시대가 도래하게 되어집니다. 이럴 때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 때 비로소 우리는 이 혼탁한 세상에, 이 악한 세상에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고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지상명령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으로서 전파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하고서는 우리는 복음을 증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세례 받기 전에는 그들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권능이 없었습니다. 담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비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난 후에 강하고 담대하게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각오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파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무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함을 누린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고 우리의 삶 속에 그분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세례를 왜 받아야 됩니까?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5절에 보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하고서는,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서는 성령의 열매를 한 가지도 맺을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는 신자만이 성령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지고 그 맺어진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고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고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이 성령 충만함과 성령 세례를 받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사모하고 또 간절히 기도하고 또 간절히 그 세례를 받기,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갈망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한 곳에 모여서 저녁 기도에 힘씀으로 내가 너에게 약속한 성령을 받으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는 한 곳에 모여서 간절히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갈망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힘써 기도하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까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3절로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이 분부하신 대로 성 안에서 한 곳에 모여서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소망 중에 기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령을 받을 때까지 한 마음과 한 뜻과 한 생각으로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졌고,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강하게 임하고 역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이 내 안에 임하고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성령이 내 안에서 불같이 역사할 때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고 아뢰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까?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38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사람들을 향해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들의 마음이 찔려졌고, 찔려진 그 마음이 이제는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주님 앞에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난 후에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베드로 사도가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는 어떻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고, 깨달은 말씀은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마음을 변화시키고 내 마음이 변화가 되어질 때 비로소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외칠 때 그 말씀을 들은 그들이 그 마음이 찔려졌고, 찔려진 그 마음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어졌고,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비로소 그들이 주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회개하게 되어졌고, 회개하게 되어질 때 그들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게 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찔림을 받을 때 우리는 회개의 영이 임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어질 때 성령 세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집니까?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고 성령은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와 성령 선물은 나에게 내가 주체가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체가 되어지고 그 주체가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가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되어질 때에 성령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주체가 주님이시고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믿고 구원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어지면 내 정욕이 정욕적인 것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어질 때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쳐서 항상 내 양심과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인 성령께 굴복하게 되어지고 또 굴복하게 되어진 내 삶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살게 되어지고 결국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내 삶이 사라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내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내 언어가 긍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는 사람의 언어로 거룩하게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내 삶의 행동이, 내 삶의 양식이 바뀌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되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령 강림주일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주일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간구합시다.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읍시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
우리 다같이 신앙 고백하십니다. 우리는 믿나이다. 한 분이시며 전능하신 하느님, 하늘과 땅과 유형무형한 만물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오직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외아들이시며 하느님부터 나신 하느님이시요 빛으로부터 나신 빛이시요 참 하느님부터 나신 참 하느님으로서 지음을 받지 않고 나시어 성부와 일체시며 만물이 다 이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음을 믿으며 우리 인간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혈육을 취하시고 사람이 되심을 믿으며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심을 믿으며 성경 말씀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영광 속에 다시 오시리라 믿나니 그의 나라는 끝이 없으리이다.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나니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오시며 성부와 성자로 더불어 같은 경배와 영광을 받으시며 예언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나이다. 하나요 거룩하고 공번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와 죄를 사하는 하나의 세례를 믿으며 죽은 이들의 부활과 후세의 영생을 기리나이다. 아멘. 신자들의 기도는 제3양식 하십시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아버지, 주의 거룩하시고 공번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하소서.
모든 신자들이 진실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주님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우리 주교와 사제와 부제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성사에 충실한 성직자가 되게 하소서.
모든 나라와 이종자들과 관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지상의 정의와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게 하소서.
슬픔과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이들, 원요나단 이대리 신부님과 곽에스더 곽시몬 교우님과 김캐티 교우님, 그리고 박데이빗 교우님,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한 많은 이웃들과 또 원치 않는 사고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들을 어려움에서 건져 주옵소서.
별세한 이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영원한 빛으로 그들을 비춰 주옵소서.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는 모든 성인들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하오니
우리도 하늘나라에서 그들과 함께 있게 하소서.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의 백성의 기도를 인자로이 들어주시나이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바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과 이웃에게 범한 죄를 고백합시다. 지극히 자비하신 하느님, 우리가 생각과 말과 행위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당신께 고백합니다. 또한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않는 것을 진정으로 애통하며 겸손히 뉘우칩니다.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어 당신의 뜻을 기쁘게 받들고 당신의 길을 따라감으로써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선행할 힘을 주사 성령의 힘으로 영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하소서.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눕시다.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하소서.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주를 향하여 마땅하고 옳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성부여, 아버지께 언제나 어디서나 감사를 드림은 옳은 일이며 좋은 일이며 즐거운 일이옵니다. 주께서 온 세상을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우리를 물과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백성으로 만드셨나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의 모든 천사와 대천사와 천군들과 함께 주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만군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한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높은 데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 호산나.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성부여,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으시게 우리를 지으셨으며 우리가 죄에 빠져 죄악과 죽음에 지배되었을 때에 자비하심으로 오직 한 분이신 영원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인간의 본성을 취하게 하시고 인간과 같이 살고 죽게 하심으로써 만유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셨나이다. 그리스도는 성부의 뜻에 순종하여 온 세상을 위하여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시고자 십자가에 두 팔을 벌려 달리시어 자신을 바치셨나이다. 수난과 죽음에 넘겨지신 날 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빵을 손에 드시고 성부께 감사 기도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여 이 일을 행하여라.